안녕하세요. 금일 인텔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 통해서 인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장기적으로는 아담과 이브 패턴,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위와 같이 32불을 기준으로 곧바로 상승이 가능하다. 이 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확하게 해당 구간에서 32불을 기준으로 현재 약 13%에 가까운 상승이 진행된 시점입니다. 정확히 이 시점에 말씀을 드렸고요. 곧바로 상승이 나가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패턴 거의 그대로 흘러가지 않을까 보고 있고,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더 유의미하다. 자, 이 위치에서 지금 보시면 먼저 43불까지 곧바로 수직 상승하는 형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및 다음 주도 지속적인 우상향을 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끊어야 되고요. 여기서부터 3파 상승 형태로 46불까지 지속적인 우상향. 그래서 1차 매도가로 45불을 제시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중단기 이제 56불까지의 상승을 내년 상반기까지 볼 수가 있는데 조금 더 빠른 시간 내로 56불을 도달할 수가 있다. 자, 주봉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 32불을 기준으로 상승이 나가고 있는 이 시점으로부터 제가 지난번 아담과 이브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전체 반원형을 그려주고 이 자리는 조정파 ABC 마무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우상향이 나가게 될 것인데 그 전에 아담과 이브 패턴으로서 이 자리는 V반등의 형태를 이어주는 자리다. 즉 월봉상으로 V반등의 형태로 진행될 확률이 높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하반기, 즉 12월까지 홀딩하시는 전략을 취한다면 무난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으로 생각이 든다. 자, 여기까지 이제 3파를 치고 나가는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 매물대가 현재 50불 부근에 매물대가 존재하지만 기간 조정 통해서 매물대를 해소하고 다시 한번 우상향 주면서 중장기, 즉 내년 상반기까지 60불을 넘어설 것이다. 그러면 장투 진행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 해당 종목의 매도가를 어디까지 봐야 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요. 자, ABC는 이제 쉬운 자리니까 지우겠습니다. 자, 월봉입니다. 월봉상의 상단 저항, 즉 60불에서 58불 사이까지 V반등의 형태로 지속적인 랠리가 가능하다. 돌파하고 retest하고 다시 올라가든지 아니면 맞고 떨어진 다음에 재차 try 하든지 이 둘 중에 하나로 진행이 될 텐데요. 그때 가서 이제 날차트 카운팅을 통해서 그러한 어떤 경로의 예측까지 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시점인데, 자, 일단은 1차 60불까지 장투 진행하시는 분들은 그냥 내년 상반기 약 3월에서 2월 정도까지 그냥 무난하게 들고 가셔도 괜찮은 구간입니다. 두 번째, 그럼 최종 얼마까지 정말 크게 간다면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저는 매도가, 장기 매도가는 80불에서 90불 제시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내년에 걸쳐서 중순을 넘어서야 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자, 인텔 60불. 내년 1, 3월에 60불, 최종 매도가 90불 보고요. 말씀드렸다시피 단기적으로는 지금 쏘는 자리입니다. 네, 이런 자리 매물대 없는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이런 자리들은 매물대 없는 자리라서 올리기 쉽다. 올리기 쉽다. 그래서 애매하게 50불에서 익절하는 그런 형태를 취하기보다는 그냥 60불까지 끌고 가는 것이 낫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12월 전, 늦어도 12월 전에는 60불을 도달할 것으로 보인다. 네, 정정하겠습니다. 올해 60불. 올해가 지나기 전에 60불. 올해가 지나면 90불까지 비교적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 보인다. 이 형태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를 장투 진행하시는 분들 그냥 편안하게 들고 가시면 되고요. 트레이딩 진행하시는 분들도 그냥 이 종목은 스윙으로 그냥 올해 한두 달 정도 들고 가시면서 지금은 이 중간에 50불이나 46불 뭐 이런 자리에서 애매하게 익절하기에는 정말 애매한 구간입니다. 차라리 60불까지 적어도 54불에서 58불은 좀 가줘야 익절하는 것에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자, 이제는 전체 상승 ABC 조정 마무리 이후 직전 고점을 돌파하는 상승 파동이 꽤나 긴 시간 동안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1, 2년간의 지속적인 우상향 랠리도 가능하고요. 상당히 큰 상승을 앞둔 추세 속에 그 약 초입을 이제 막 거쳐나가는 시점이다. 과거에 상승폭들이 있지만 손바뀜들과 매물대 소화들이 계속해서 이제 거래량이 쌓이면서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어떤 과거의 저점 평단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나 고점 매도 물량에 대한 어떤 매도 압박 또는 시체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굳이 우려할 필요는 없는 구간이다. 이제부터는 차트 따라갑니다. 네, 그래서 단기적으로 좋은 상승이 예상이 되고요. 중장기적으로도 엔비디아를 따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